이쪽 길은 이제 우리 학교 이제 경영대에서 이생적으로 내려가는 길인데요. 어, 제가 이렇게 그 수국을 어, 학생들과 열심히 이제 이, 이때는 좀 튼튼한 수국을 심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겨울이 지나도 이렇게 멋지고 예쁜 어, 수국을 어, 여기서 만들어 준답니다. 이게 이제 macrophylla 타입도 있고 serrata 타입도 있고, 지금 이제 지금 여기 이런 식으로 그 보이는 것은, 앞에 보이는 것은 지금 이제 macrophylla 타입이죠. 그리고 이제 저 뒤에 보이는 그 친구들이 이제 serrata 타입. 원래는 이제 저 지금 하나의 종으로, 옛날에는 두 개의 종으로 어, 그 하이드렌지아 macrophylla, 그 다음에 하이드렌지아 serrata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요즘은 이제 하이드렌지아 macrophylla 안에 있는 아속으로 해가지고 하이드렌지아 macrophylla serrata로 불리기도 불린답니다. 네. 아, 지금 제 친구도 그 꽤 예쁘구나. 지금 이 친구, 어, 이 친구도 꽤 어, 예쁜 축에 들어가네요. 자, 또 한번 지나가 볼까요? 어, 얘는 딱 산수국 타입. 음, 그런데 이제 그 초록색으로 조금 더 꽃이 어, 크고 많이 피었으면 어, 좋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어, 나중에 이제 그렇게 갱신을 좀 해줘야 되겠죠. 여유가 생기면. 어, 그리고 이제 어, 사실 이제 그 육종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도태되는 식물들을 이제 학생들하고 이제 실습을 할 때 어, 심다 보니까는 음, 이게 이제 막 그 다른 곳에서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엄청 예쁜 친구들이 보이는 건 아니긴 한데, 그러더라도 뭐 야생미는 있네요. 네, 확실히 그 꽃이 좀 음, 적어요. 그런 점이 있어. 좋은 품종은 결과적으로는 어, 꽃이 많이 피어야 됩니다.
꽃이 많이 피어야, 그래야 이게 그 예쁘다는 소리를 듣지. 지금 이 친구들 이렇게 보면 어, 건강하게 전형적인 세라타 타입이네요. 산수국. 그런데 꽃이 작고 많이 피지 않는다는 게, 근데 그러면은 이제 식물은 확실히 좀 튼튼해지죠. 아, 그 뒤에 있는 타입이 좀 희한하네. 이, 이분 macrophylla 타입처럼 굉장히 크면서 꽃은 또 그 산수국처럼 피어버리네요. 그래서 어, 조금 지금 저기 앞에 있죠. 아, 그런 점이 좀 아쉬운 점이 있네요. 또 쭉 가서 보면 어, 어, 이 친구도 그러니까 계속 업데이트해서 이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친구도 청색으로 좀 가미이 되고 꽃 개수는 뭐 좀 있는 편인데 역시나 그 꽃의 크기가 이렇게 크지 않는 부분이 마음이 좀 걸리네요. 어, 좋은 품종으로 인정받기 힘들겠네요. 마음에 걸리는 게 어디가 있어. 그쵸? 음, 안타깝네요. 네, 그 정도로 하면서 어, 계속 여기도 이제 그 수국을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한태호였습니다.